맨발 걷기 어릴 때부터 하면 첫째, 발자극이 뇌발달로 이어져 지능이 높아져요. 둘째, 자연 친화적 활동으로 면역력이 생겨 건강하게 쑥쑥 자라요. 셋째, 마음이 안정되어 바른 인성과 자신감이 생긴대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가들과 안산 황토길을 맨발 체험하러 갑니다. 발바닥 안에 내 건강 지키는 서대문구 안산 황토길에 왔어요. 저보다 먼저 신발 벗고 준비하는 우리 아가들입니다. 안산 황토길 입구에서 맨발 포즈 취하는 초등 이 학년 귀요미 찌오예요. 자, 이제 찌오 쭈노 남매의 황토길 체험이 시작됩니다. 어, 어기적 어기적. 요즘은 건조한 날씨라 하루 세 번 이상 관리인들이 물을 이렇게 뿌린다고 해요.
어, 조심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미끌미끌 새로운 땅을 맨발로 경험해보는 우리 아가들이에요.
물을 뿌려야 이게 촉촉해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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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제일 황토족탕에 도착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예, 어, 그래.
어, 웬 똥이냐며 놀라는 아가들이에요.
아우, 준호 바지 더 접어줘야 돼.
그래도 신비한 발촉감에 신나했습니다. 제일 황토족탕 체험을 즐겁게 하고 다시 황토길 걷기 해요. 물기가 살짝 말라 미끄럽지 않고 걷기가 좋아요. 이번엔 제이 황토탕에 도착했어요. 이제 막 아가들이 먼저 들어가네요.
자, 여기, 여기가 좋아.
준호 약간
족탕 옆 황토 족욕장에서 귀요미 쭈노와 발 담궈 봅니다.
얼도 많이 찍어주세요.
이쁜 찌오와 손잡고 황토 댄스. <laughs> 쭈노는 다 잡고 혼자 댄스 중. 우리 아가들 너무 좋아하네요. 음. 옆 족욕탕에서 발 씻고 이제는 황토볼 체험도 해봅니다.
동글동글 황토볼 체험 마치고 이제 다시 또 황토길 걷기 합니다.
할머니, 할머니 방금 애벌레 밟았어.
그랬죠? 애벌레 보고도 이젠 크게 놀라지 않는 우리 아가들이에요.
와, 진짜 촉촉해.
<laughs>
이제 저기 가면 더
촉촉한 길을 음미하는 우리 아가들.
중간 차가운, 안 차가운, 조금 차가운, 많이 차가운, 따뜻한 거.
발의 느낌을 표현하는 쭈노.
이게 몇 년 됐어요?
맨발 걷기도 잘하는 다섯 살 쭈노예요. 오늘 유치원 운동회 마치고 왔는데도 피곤해하지도 않네요. 기특하지요? 육백 미터의 황토길을 이렇게 즐겁게 맨발 걷기도 잘하는 우리 아가들이었습니다.
웃는 얼굴로. 웃는 얼굴로.
안산 황토길에서 아가들과 즐겁게 맨발 걷기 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가들 꾸준한 맨발 걷기로 똑똑하고 건강하고 예쁜 마음씨로 쑥쑥 자라나세요. 감사합니다.